좌표 평면 위에 점 0, t죠. y축 위에 있네. 를 지나고 곡선 삼수함수에 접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ft라 했는데, 직선의 개수, 그러니까 접하는 접선이죠. 접선의 개수를 ft라 하자 했고, 접선의 개수는 접점의 개수랑 동일하죠. 자, 곡선 밖의 점이죠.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 문제입니다. 일단 ft라는 새로운 함수를 한번 정의해놨으니까 ft가 뭔지 한번 찾으러 가보자. 일단은 곡선 밖의 점에서 그건 접선 문제입니다. 그럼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야? 접점을 설정해야 되겠죠. 요 위에 있는 점, 접점. 접점을 이게 T라고 해놨으니까 K, 접점을 K, FK라고 하자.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기울기는 뭐가 되지? 기울기는 F'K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직선을 구할 수 있잖아. 자, 공식처럼 만들어지는 거죠. Y-Y좌표 FK죠. FK는 여기다 K는 거니까 바로 적어볼게요. K3승에 풀어내야 되니까 마이너스 AK제곱에 플러스가 되겠죠. AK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3K가 되고 플러스 5. 자, 적어줄게요. Y 마이너스 Y좌표 FK는 기울기 F'K X 마이너스 X좌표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여기에다가 우린 결국 요거 뭐 집어넣는 거야? 밖에 점 지나니까 요 점에다가 뭘 집어넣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다가 0, t를 지나니까 여기다 t를 대입할 것이고 여기다가 0을 대입할 것이야. 맞죠? 이게 밖에 점에서 끈 접선 문제입니다. 어쨌든 접점의 개수란 말은 만족하는 K가 접점의 x좌표니까 K의 개수를 구하라는 뜻이죠. 그놈은 자 f'k 바로 적어볼까? 요거 미분한 다음에 k는 거니까 3k 제곱에 마이너스 2ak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3이 됩니까? 그놈 곱하기 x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거기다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여기다 뭐 넣고 여기 y 자리에다가 t를 넣고 여기 있는 x 자리에다가 0을 집어넣을 겁니다. 자, 정리 좀 해보자. 그러면 t는 꼴로 고쳐볼게. T는 일단 적어놓자. T 마이너스 다 정리해야 되는데, 자, 정리하려면 t는 꼴로 고쳐볼게요. 자, t는 꼴로 고치면 왜 이래? 자, 요거 0 들어가니까 어차피 이게 사라지죠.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지울게요. 이게 마이너스 k입니다. 0 들어가면 마이너스 k를 곱한 거잖아. 여기다가 곱하기 마 k 자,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요게 마이너스 3k 3승인데 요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k 3승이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 2ak 제곱인데 여기 넘어가니까 플러스 2ak 제곱, 이 말은 그냥 ak 제곱 넘어가니까 그냥 플러스 ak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 3k 이렇게 사라지네. 넘어가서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를 만족하는 k의 개수가 ft가 되는 거지. 직선의 개수가 ft. 근데 ft란 말은 ft니까 t가 변수잖아. 요걸 이래 보면 되지. 요 놈은 y equal t라는 옆으로 쭉 긋는 직선하고 y equal 마이너스 2k 3승에 플러스 ak 제곱에 마이너스 5라는 3차함수랑 옆으로 쭉 긋는 그래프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 그게 바로 ft가 되는 거지. 그게 바로 ft가 되는 거지. 아이고, 쌤 이해됐습니까? 자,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 놈에서 우리가 만족하는 게 ft란 말은 직선의 개수인데 교점의 x좌표, 즉 k의 개수를 원하는 것이고, 그 말은 t, ft란 말은 t가 변수죠. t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니까 y equal t라는 직선, 옆으로 쭉 긋는 직선이랑 상수함수죠. 삼차함수 그래프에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ft라고 하는 거지. 그럼 일단 요 그래프를 또 그려봐야 되겠구나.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또 미분해봐야 되겠네. y prime 요거 미분하니까 요 그래프 그리려고 하는 거야. 마이너스 6k 제곱이 될 것이고 플러스 2ak 이렇게. 자, 그래서 마이너스 2k로 묶어내면 3k 제곱에 복잡해져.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요 놈이 미분했는 값이야. 미분했는 값이 0 되는 x 값을, k 값을 구하고 싶은 거죠. 0하고 그 다음에 얼마야? K 제곱이 3분의 a가 되는 거지. 네, 3분의 a인데 a는 자연수란 말이 있죠. 아, 중요한 말입니다. 따라서 삼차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삼차함수인데, 그럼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미분해서 0 되는 값 두 개 나왔고, 이런 식으로 그림 그려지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림 실력이 없어서 다시 좀 이쁘게 그려야 되겠네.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고 0 되는 값 두 개 나왔으니까 이렇게 그려졌겠죠. 이런 식으로. 왜 못 그리니? 미안해. 지금 분필로 하면 잘하는데 맞지? 이 펜 이게 미끌미끌해서 이렇게 됐다 칩시다. 0되게 만드는 값이 지금 요놈이죠.
이렇게 했습니다. 맞지? k equal 0이랑 요 놈은 k제곱이 0 될 값이 누구라고? k equal 0 하고 요 놈은 k제곱이 3분의 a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양수라서 다시 k는 k제곱이 3분의 a가 되는 것이 0 될 값이. 맞지? k제곱 3분의 a고 맞나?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분의 a. 이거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지? 무슨 잘못했나? 아, 바보. 뭐야 이거 k제곱. 야, 쌤 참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야? 그래서 이 k를 묶어내면 맞죠? 이게 3k제곱이랑 3k제곱이 이상하다 싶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k제곱이 나오면 k가 3분의 a죠. A는 양수죠. 오른쪽에 있겠지. 이게 0이고 k equal 0. 죄송합니다. k equal 0이고 여기에 k가 언제 3분의 a가 될 때 0 되는 값 두 개 나왔고 요 값도 구해보자. 요 값은 뭐냐 하면 k 자리에 0을 넣었더니만 원래 함수죠. 요 함수. 요 그래프 난 그렸는 그림 누구야? 요 그래프 그리고 있는 거야. 요 그래프, 요 그래프, 요 그래프 그리고 있는 거죠. 요 그래프. k 자리에 0 넣었더니만 얼마니? k 자리에 0 넣었더니 마이너스 5가 되나? 이게 마이너스 5입니다. 맞죠? 그 다음에 요게 얼마야? K 자리에 3분의 1을 넣었더니만 이게 복잡해지네. K 자리에 3분의 1을 넣었더니만 마이너스 2 곱하기 3분의 a의 전체의 3승이 될 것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더하기 a 곱하기 3분의 a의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요 값이 정리를 좀 해볼까? 이걸 놔둘게. 일단 놔뒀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결국은 요 그래프랑 y equal t인데 y equal t라는 놈이 빨간색으로 그려볼게요. 자, 요렇게 그리면 왜 되지? Y equal t가 요래 그려지면 y equal t야. 그러면 당연히 만난 교점 하나밖에 안 나오고 요래 그려지면 교점이 두 개 나오고 맞지? 나올 수 있는 교점 개수가 요래 나오잖아. 두 개 나오고 요래 그려지면 세 개 나오고 또 두 개 나오고 또 다시 뭐 한 개 나오고 이렇게 되네. 이런 식으로. 맞죠? 자, 범위를 계수해야 되겠죠. 그럼 ft라는 놈의 함수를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 ft라는 놈이 요래 되는 거지. Ft라는 함수가, 자, 이거 복잡해지네. 일단 t의 값이 요게 제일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5보다 t가 마이너스 5보다 더 아래쪽에 작을 때는 만나는 교점이 항상 몇 개? 한 개밖에 안 나오네. 한 개. 그럼 t가 마이너스 5가 되는 순간 교점의 개수가 두 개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t가 마이너스 5보다는 크고 적을 때가 또 작아지네.
마이너스 5보다는 크고 t가 요 값이죠. 요 값보다 작을 텐데 그 값이 뭐니? 계산해보자. 아이고 복잡해라. 27분의 a 3승이 마이너스 1 곱했으니까 이거 바로 적어보자. 27분의 맞죠? 27분의 a 3승에 마이너스 2a 3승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놈은 플러스 저거니까 9분의 a 3승인가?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좀 심플해지네. 통분하니까 이거 27분의 이렇게. 그럼 얼마야? 27분의 a 3승이 되는구나. 아유, 그나마 좀 이뻐졌네. 27분의 a 3승 빼기 5. 맞죠? 27분의 a 3승 빼기 5입니다. 27분의 a 3승 빼기 5. 요 사이에 있을 때는 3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맞지? 자, 요거를 좀 어떻게 적을 데가 없노? 요거를 쌤이 좀 넓은 데로 가져가자. 자, 좀 넓은 데로 갈게요. 자, 넓은 가서 이렇게 값했습니다. 자, 좀 속이 시원하네. 자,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될 것이고, 또 t가 이번에는 얼마야? 정확하게 27분의 a 3승에 마이너스 5가 딱 되는 순간에는 또 두 개가 될 것이고, 그 다음 t가 또 클 때, 요놈보다 클 때 27분의 a 3승에 마이너스보다 클 때는 또 다시 한 개가 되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게 지금 ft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ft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ft 그래프는 자, 이렇게 그려보세요. 어딘가에 마이너스 5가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어딘가에 27분의 a 3승에 마이너스 5가 있고, 이렇게. 자, 마이너스 ft랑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래 되는 거지. 파란색으로 그려보자. 자, 일단 마이너스 5보다 작을 때는 요 그 값이 1이래. 요걸 내가 y equal x축이 지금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지. y축이 어딘지 모르지만 이렇게 보면 되겠죠. 요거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5일 때는 정확하게 2가 되네. 2. 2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사이일 때는 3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3이니까 이렇게 되겠네.
요 값일 때 또다시 2가 되고 요런 모양이 되는 거죠. 자주 많이, 많이 봤던 모양이 좀 클 때는 다시 여기 1이 되는 것이 이렇게 요래 되는 거지. 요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런 돼 있는 상태에서 아유 상당히 복잡해졌어 문제가. 요 값이 얼마야? 뭐 요게 1이고 y 값이 요게 2가 되고 요게 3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되죠. Y 값이. 자, 그래 되는 거지. 자, 이게 FT 그래프야. 파란색 그래프가. 자, FT를 그렸고 이제 문제에서 뭐 물어보는지 한번 보자. 상당히 어렵습니다. 시간 많이 걸리죠. 일단 FT 그래프를 알아냈고, 자, 문제 읽어봐서 이제 합성을 하고 있습니다. FT에 대하여 합성함수 GT라는 놈은 FT네. 합성했는 요 놈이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된대. 다음 조건을 뭐냐 하면 실수 t에 대하여 GT라는 함수를 또 찾아야 되는 GT라는 함수. GT라는 함수인데 그 함수는 나오는 값이 1보다 커야 돼. 그 다음에 치역이 원소 개수가 한 개래. 요게 지금 중요한 정보네. 그렇게 되는 GT를 찾으러 가야 되겠죠. 다시. 자, 요것도 가져가 보자고. 넓은 데로 가져가겠습니다. 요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GT는. 더 넓은 데로 가자. 요걸 만족해야 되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려놓은 거 한번 가져가 보자. 어렵게 그려놔서 그건 가져가지 뭐. 요렇게. 됐습니까? 자. 요 주어진, 요게 지금 FT인데, 요게 y equal FT 그래프잖아. FT 그래프인데 GT 그래프는 FT, FT 합성해낸 거니까 합성을 해볼까 싶어. 합성함수는 쌤 항상 동그라미 3개를 그렸죠. 이렇게 그려볼게요. 동그라미 3개. 지금 상황이 요래 되는 거야. 합성하고 다시 합성한단 말은 G, F 합성하고 또 다시 F 했는 거지 뭐. 자, 근데 요 범위가 지금 보니까 입력값이 t가 마이너스 5보다 작을 때, 맞지? 그 다음에 t가 마이너스, 이거 또 작게 그렸네. T가 마이너스 5일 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점점점 나올 거 아니야? T가 마이너스 5보다는 크고 27분의 a 3승 빼기 5보다 작을 때, 뭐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다 적기 싫어. <laughs> 맞지? 그때 그 값들이 이때는 얼마였죠? 함수값이 1이었고 요 놈은 2였고, 맞지? 요 놈은 3이었고, 다시 2였고, 다시 1이었고, 이래 됐잖아요. 이렇게 나오는 값이. 자, 생각해보자. GT라는 놈은 합성했는 함수고 결국 마지막 나온 게 요건데, 여기인데 치역의 개수가 1이 돼. 한 개만 나와야 되는 거야. 한 개만. 아, 참, 생각해봐봐. 일단 F 함수에 1에 1을 다시 넣을 거야. F 함수에. 그럼 1이 어디 있냐 이거지. 1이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1이 마이너스보다 크니까 여기 있을 수 있죠. 여기 있으면 뭐가 되노? 1이 요쯤 있으면 3이 나올 것이고, 1이 여기 있으면 정확하게 2가 나올 것이고, 1이 여기 있으면 뭐가 나오지? 1이 나올 거야. 맞지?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값이 F1, 1이 될 수 있는 값은 1, 2, 3 중에 하나인데, 나오는 GTA 함수 값들은 전부 다 1보다 크다 했으니까 1이 나오면 안 돼. 오케이. 그럼 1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지. 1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지. 일단 1은 마이너스 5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요 어딘가 있을 건데 여기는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1이 있을 때는 여기밖에 없지 뭐. 맞지? 또는 여기 있을 수도 있지. 그럼 1이 될 수 있는 건 뭐야? 2가 나오도록 하든지 또는 3이 나오도록 할 건데, 근데 한번 잘 봐봐. 2가 나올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 2는 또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1이 나오면 안 되니까. 2보다 크다 했으니까. 그럼 2가 있는 자리도 마찬가지로 요 자리 딱 있든지 여기 있어야 되는데. 맞지? 그럼 요 자리에 있으면 1은 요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고, 2가 여기 있으면 2는 뭐가 되지? 2가 되는 거야. 2는 2가 되고 1은 1이 되면서 치역이 원소가 또 두 개가 되는 거죠. 원소 계속 한 개가 되겠으니까. 아, 그래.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전부 다 이 뭐로? 다 3, 아, 미안해. 1은 3이 되고, 다시 2가 여기 있으면, 정확하게 2가 여기 있으면, 요 자리에 있으면 2는 2를 맞출 것이고, 그렇지? 1은 여기 있으니까 3이 되는 거죠. 치역이 두 개 된다고. 그래서 안 된다, 이 말이지. 오케이? 전부 다 1하고 2하고 전부 다 있어야 되노? 여기 있어야 되는 거지. 1도 여기 있었던 거고, 2도 여기 있었던 거고, 이렇게. 3도 마찬가지로 3이 여기 있으면 3은 또 2를 맞추니까 안 되고 3도 여기 있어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1, 2, 3 전부 다 여기 있어야 되는 거지. 됐습니까? 요런 모양을 요 주어진 문제에서 조건에서 찾을 수 있는 거지. 즉 다시 말해서 다 왔습니다. 27번에 아이고 이제 뭔가 보이네. 상당히 복잡하고 어렵다. 이 문제는 진짜 어렵네요. 선생님 봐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요놈 마이너스 5란 놈이 맞지? 3보다는 오른쪽에 있어야 되잖아. 이게 커야 돼. 3보다는 커야 돼. 무조건. 따라서 이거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A는 자연수란 말을 제일 처음에 좋고, 이거 중요한 말이네. 맞지? A의 최소값을 구할 텐데 A는 자연수란 말도 있죠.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이런 것들. 자, 가보자. 그러면 넘어가면 8이고, 그럼 A 3승은 꼴로 고치니까, 자, 넘어가서 8이 되고, 8 곱하기 27이네. 아, 참 희한하게 만들어놨네. 8은 뭐야? 2의 3승. 27은 3의 3승이죠. 그래서 2 곱하기 3, 6의 3승이네. 이렇게. A가 6, A는 자연수인데, 그럼 A는 뭐가 되노? 를 만족하는 최소값, A의 최소값은 뭐야? A의 최소값 7이 되죠. 7. A는 6보다는 커야 되잖아. 6보다 큰 자연수 겠으니까 A의 최소값은 7이 됩니다. 여기에 지금 뭐가 되지? M이 되는구나. M. 맞지? 그래서 최소값 M은 7입니다. M은 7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요 놈은 그럼 G7이지. G7. G7은 G7을 구하라는 뜻인데, G7이란 놈은 FF7이네.
맞죠? F7은 이건 무조건 우리가 알고 있다. 치역은 무조건 뭐라 하면 한 개인데 그게 3인 거 다 알고 있잖아. 이게 무조건 3이죠. 3. 답은 10이네. 왜 3인지 알겠지? 자, F7이 얼마야? F7. F7은 F 함수의 7인데 7 넣으면은 요 값이 A 값이 우리가 뭔지 아까 전에 A 최소값이 A가 7이 될 때지. A 최소값 7이고 10이고 아니지 7인가? 말을 못하네. F7. 어쨌든 간에 G 함수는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 G7 계산할 필요도 없단 말이야. F 함수에 뭐가 들어가든 간에 G 함수는 치역이 GT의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뭐라고? 한 개라고. 그 한 개 값이 전부 다 뭐가 나온다 했어? 전부 다 우리가 3이 나온다 했잖아. 3. 전부 다 이 값들이 뭐가 3이 나온다고 얘기했었지. 3. 다 3이 나와야 되는 거죠. 맞죠? 그래야 돼야 되니까 요 값은 3이야. 3. 그 답은 10. 4번에 있습니다. 가능하죠? 그래, F7의 값이 뭐든 간에 7이 어디 있든 간에 나오는 값은 1, 2, 3 중에 하나죠. 1, 2, 3 중에 하나인데, 그렇죠? 합성함수니까 나오는 값은 뭐냐에 따라서 1, 2, 3 중에 하나인데 그 모두 다 치역이 다 3으로 가야 되니까 결국 요 놈은 3이 된다는 거지.